안녕하세요. 혹시 유튜브 보세요? 유튜브 제 만들고 있는데 혹시 구독 좀 부탁드려도. 저 기타 치고 노래하고
얘 그거? 나 유튜브.
그 뭐지? 또 산책길 그런 거 찍고 있거든요. 그 유튜브에 huibest 한번 쳐보시겠어요? 대구에서 유튜버 하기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무시하고 그냥 가요. 모르는 사람이 말 거니까. 후이.
후이요?
후이 베스트.
배요?
네. 어, 이. 제가 이름을 최근에 바꿔가지고. 네, 이거거든요. 구독 좀 해주세요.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대신에 그 여러분 안 비춰요. 저만. 조심하세요. 네. 개 어렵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유튜브 보시나요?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혹시 유튜브 보시나요? 예. 거절이 99%. 아, 대구 보수적이다, 보수적이야. 인사하면 다 생까고 감. 어서 오세요. 네. 제가 2시에 볼 일이 있어서 2시까지만 라이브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유튜브 보시나요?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난 너무 무서워요. 대구 사람들 너무 무서워. 저도 대구 사람이지만 대구 사람들 너무 무서워.
저 2시까지는 여기 있을게요. 2시 이후에는 다른 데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혹시 유튜브 보시나요?
아니요.
아, 예. 안녕하세요. 아. 오, 라이브 10명. 대박. 아. 와.